다음은 에이, B가 실시한 활쏘기 시합의 점수래. 어? 근데 뭐야? 자, 일 번. 두 사람의 평균적인 능력은 같다? 헐. 평균 찾아봐야 되겠네, 그지? 평균 찾아봐야 되겠네. 두 번째 봐봐. 쭉 한번 봐봐. 아이고, 이거 다 해봐야 되네. 뭐 A 평균 변산 다 보고 해봐야 평균 볼까? 봐봐. 헤이. 육, 육 많이 보이니 혹시? 여기 봐. 육, 육, 육 보이니까 하나 넘겨주니까 평균 육이네, 얘. 자, 얘는 뭐가 되니? 봐봐. 사, 칠, 구 하면 이십이지. 이십에다가 두 개, 삼십이니까 뭐가 돼? 얘도 뭐가 돼? 오케이. 평균은 능, 똑같네, 그지? 그래서, 예, 평균적인 능력은 같아. 평균적인 능력은 같은데 얘하고 얘는 어떠니? 계산하지 말자 말이야. 얘는 어떻게 돼? 좀 편차가 좀 크지? 계산 안 해도 되잖아. 얘는 편차가 좀 없지? 평균적인, 평균적인 능력은 같으나 얘가 실력이 고루 나오고 얘는 뭐야? 기복이 심한 거야. 일 번. 맞고요. 이 번. 두, 두 사람 편차는 모두 영이다. 맞지? 삼 번. A가 B보다 성적이 더 고르다. 맞지? 삼 번. 사 번. A의 표준 편차가 B의 표준 편차보다 크다? 말도 안 되지. 표준 편차가 크면 뭐가 돼? 들쑥날쑥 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사 번 틀리잖아. 오 번. B의 분산은 삼 점 이다. 알고 싶지 않다. 끝. 됐음? 안 풀어도 되지?